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만. 오늘 할 게임은 쿠키런 킹덤 중에서도 자, 이번에는 리세마라 하려고 합니다. 십만 크탈 리세마라거든요. 여러분들 리세마라 하면 원하는 거 안 나오면 알죠? 탁 그냥 버려버리는 거 계정. 그래서 스타더스트랑 달빛술사 하나라도 안 나오면 그냥 계정 탈퇴할 겁니다. 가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십만 크탈 뽑기 하기 전에 오늘의 운세 좀 봐야겠어. 마침 여기 또 천 개가 있거든요. 여기서 또 스타더스트 나오면은 이 계정은 축계잖아. 한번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 자, 뭐가 나올까? 음, 벌써부터 운이 안 좋은 것 같죠. 어, 뭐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좀 괜찮나? 어? 얘 누, 뭐야?
초대하지 않은 손님을
일단 스타더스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라일락 hi. 좋았다.
내 향기를 맡은 이상 돌려보낼 수는
액땜 좋았다. 음, 잘 나왔어. 음, 액땜이다, 액땜. 자, 이렇게 액땜 한번 했고요. 이번엔 진짜 제대로 십만 크탈을 전부 다 고급 쿠키 뽑기에 붙겠습니다. 확률은 대충 영 점 영사사 퍼센트랑 영 점 영오사 퍼센트거든요. 둘이 합쳐서 영 점 일 퍼센트 좀 안 돼요. 이게 진짜 극악이라 제가 많이 모아온 거거든요. 가보자고. 아, 아, 스킵할게요. 자, 또 가. 음, 과연, 과연, 과연. 에이, 저리 가, 임마들아. 어, 아니야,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많이 남았어. 들어가자. 어이, 한 번 정도 나와야지. 나 아직 세 번밖에 안 했죠. 하, 아직 크탈 많아? 음, 괜찮아. 한 번 대박 뜨면 되는 거야. 근데 혼자 나오는 건 좀. 어이, <laughs> 자, 계속 가겠습니다. 어, 뭐 에픽의 신호라도 있어야 기대가 되는데 이거 한 봐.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여러분들. 이게 정상입니다. 그렇지, 뾰령. 자, 과연 스타더스트, 달빛, 달빛 스타더스트, 과연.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어? 뭐지? 아이씨. <laughs> 에이, 안녕.
정신을 차려보니.
음, 아직 팔만 이천 개나 남았네. 가보자. 어, 이건 모른다. 과연. 오, 그래, 그래, 그래. 드디어 운이 터졌구나, 드디어. 그렇지, 물었다. 입질이 왔어. 어, 온 것 같아. 느낌이 팍 왔어.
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
어, 얘 누구냐? 서리여왕이야? <laughs> 야, 이게 나오네. 야, 아쉽다. 아, 되게 아쉽다. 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스타더스트나 달빛이 나오면은 이것도 완전 메리트지.
들.
자, 더 좋은 게 나오겠지, 이제? 가보자고. 호잇?
아, 이거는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에이, 그래. 한 번 더! 어, 요건 몰라. 아, 어, 아, 아, 그, 아, 그, 아. 잠깐만. 느낌이 왔다. 이거 스타더스트다. 아니야, 이거 스타더스트야. 느낌이 왔어. 오, 맞지, 맞지, 맞지? 아, 안 놀랐어, 하나도. 아, 나 보여. 난 미래가 보이거든, 지금. 흑당, 어, 어, 흑당 버블티네요. 아, 공차 가고 싶다. 네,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 자, 자, 아, 나 기대 안 해. 아, 이번엔 아닌 것 같아. 에라이, 저리 가, 이씨. 자, 다시 가. 아, 또 혼자 나오네, 저거, 용쿠, 씨. 그래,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응, 저리 가고. 아, 절반을 향해 가고 있네. 아직 절반이나 남았어? 절반보다 더 남았어. 야, 이게 십만 개가 여러분들 절대 적은 개수가 아니죠. 자, 가자. 아, 아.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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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서리여왕 한 개만 먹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거든, 저주하지 마, 이씨. 이제 나온다, 봐. 이제 나와. 나온다. 거봐. 나온다. 나온다. 투수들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줘. 좋은 게 나와서. 아, 아, 아. 그, 그 옆집에서 이 친구 버프 됐거든요? <laughs> 뭐 옆집 사정이고 그건. 이 자식도 에픽이야? 혼난다 진짜. 이제 곧 나올 거거든요. 지금까지 예고편이었어. 다시 가자. 오호, 나왔다. 나왔다. 둘 중 하나는 나오겠지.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사나이 박만두. <laughs> 아, 망고야? 나 망고 좋아하긴 해. 저는 스타더스트랑 달빛 아니면 전부 쓰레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only 그 두 쿠키만 바라본다. 가자! 어, 요거 몰라. 요건 나올 수가 있어, 에픽. 어, 어, 안 나오고요. 또 여러분들 이게 이제 나온다니까. 이거 계속 뽑아도 손만 아파 지금. 그거 봐, 바로 나오잖아. 그렇지, 그렇지. 탁 이제 나, 야, 이제 하나 정도, 둘 중 하나 정도 나올 때 됐어 이제. 딱. 넌 귀여우니까 봐준다 내가. 이름 뭐냐? 솔방울? 어, 이름도 귀엽네. 만두님 뽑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요. 대신 뽑아주든가 이씨. 어떻게 하는 건데 알려줘. <laughs> 뽑기에 무슨 방법이 있나? 방법이 어디 있어 이씨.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안 나네. 자, 한 번 더 갈게요. 어, 요거 모른다.
아, 까비. 개탈이 가까워진다. 속상하다. 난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법사, 이씨. <laughs> 아, 마법사는 왜 꺾이지 않는 거야. 자, 아직 사만 개나 있다는 거. 가보자. 어우야, 혼자 나오는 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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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일리지 쌓이는 거 봐. <laughs> 많이 쌓인다. 아니야, 마일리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집중해. 이 뽑기에 간절함을 더 한 스푼 담으라고. 너가 자꾸 딴 얘기하고 멘트 치고 하니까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어, 우리 애기 왔어. 응, 우리, 우리 스타더스트 달빛 애기. 어, 내가 잘 키워줄게. 코코씨, <laughs> 내가 진짜 나오지 말라 했지. 요즘 날도 더워, 임마. 자, 이전의 아픔을 뒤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가자고. 아이씨, <laughs> 더 아파요. 아, 아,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전 다 본 것 같으니까 이제 갈게요. 아직 안 끝났어. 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될 줄 알고? 뒤에 뭐가 나올 줄 알고? 후회하게 해줄 거야. 어, <laughs> 얼른 가. 가. 야, 가도 되겠다. 야, 안 나오겠다, 이거, 씨. <laughs> 여러분들, 고쿠 뽑이 약간 저주 걸려서 리프레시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번씩 쓱 둘러보고 올게요. 그냥 쓱 둘러와. 쓱 둘러. 음. 그냥 액땜처럼 그냥 쓱 둘러. 음, 그래, 그래. 뭐. 여기서 뭐 도넛 나오겠지, 뭐. 얼마 안 남았어. 웃으면 안 돼. 그래, 너도 한번. 음, 너도 한번. 아, 그래. 어, 제, 제대로 액땜했다. 자, 이제 제대로 가야지. 이제 나와야지. 어, 그렇지. 제발 나와준다. 제발 나와주라. 아쉬까비. 자, 삼천 개 가자. 오, 좋다, 좋다. 아이씨, <laughs> 짜증나. 다섯 번밖에 안 나왔어. 만두님 겁나 똥손이네요. 아직 남았다고. 극적인 연출을 위해 알죠, 여러분들? 뒤늦게 나와야 진짜 극적이죠. 자, 이제, 어, 자, 이제, 자, 이제, 자, 자, 아, 자, 자, 뭐, 씨, 아이, 저, 저리가. 아, 이 계정 시한부 인생인 것 같은데 지금 놓아줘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몰라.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멘탈 잡아, 빡만두. 그렇지. 멘탈 잡으니까 이렇게 기회가 오는 거 아니야. 이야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제발 나 이번에 간절해 좀 제발.
어, 이거, 아, 스타더스트인 줄 알았어. 어, 헷갈려. 너는, 너는 이벤트가 따로 있잖아. 왜 여기서 나와? 아, 멘탈 잡아, 멘탈 잡아. 아직 안 끝났어. 어, 여기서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음, 그치. 마녀 반짝. 아, 반짝 눈이네. 칠천 개. 아니야, 아니야. 고민할 필요 없어. 그냥 눌러, 일단. 그렇지. 나왔다. 드디어. 마지막. 마지막 나의. <laughs> 앞으로 제 이름은 서리만두입니다. <laughs> 자, 마지막 십 회 뽑기입니다. 난 아직 포기 안 했어. 짜잔, 나왔지? 오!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시는군요. 어? 두 개 아니야? 두 개였던 것 같아. 그렇지, 나왔지, 나왔지, 나왔지. 이번엔 두 개여가지고 이거 안 나와도 돼, 일단. 아이씨, 또 두 개.
그분만을 섬기리.
그렇지, 하나 더 나왔어. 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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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평화를 위해 순백의 힘.
와, 내 멘탈. 천 개? 천 개? 어, 안 나오니? 어. 자, 여러분들, 저는 약속대로 계정 탈퇴를 하겠습니다. 리세마라는 뭐다? 원하는 게 안 나오면 그냥 계정 탈퇴다. 게스트 로그인이죠, 완전. 탈퇴한 계정은 다시 복구할 수 없어요. 저는 다음, 다음 리세마라 계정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만.